귤입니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요, 제가 어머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오늘은 제가 저희 집에 인스 스티커를 다 소개할 건데요. 저, 저희 집에 인스가 네 개 더 있는데 그 인스는 제가 써가지고요, 많이 써가지고 별로 없어서 그냥 소개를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것만 제가 영상에 보여드릴 겁니다. 자, 그럼 시작할게요. 고고! <clears throat> 자, 맨 처음에는 짱구 인스입니다. 짱구 인스. 이거는 저희가 문방구에서 천 원 주고 산 거예요. 근데 얘가 두 장이 들어있는데 둘 다 똑같아요, 그림이. 자, 이렇게 짱구가 있습니다. 짱구. 제가 사, 산 차례대로 그 뭐지? 제가 할 그 뭐지? 그 뭐냐 알려드릴 거예요. 자, 그리고 몇 개는 제가 받은 거라서 받은 거는 맨 마지막, 아, 이런 산 거 빼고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지, 이제 두 번째는 무민입니다. 무민. 무민도 두 가지인데 이렇게 똑같은 종류입니다. 무민 정말 귀엽지 않아요, 여러분들? 예쁘죠? <clears throat> 자, 세 번째는 이렇게 여러 가지 많은 캐릭터들이 있는 인스입니다. 그런데 자, 똥이 너무 귀여워요. 이거 페코짱인가? 얘 이름은 모르겠는데 제가 얘를 좋아합니다. 예. 자, 그리고 다음에 네 번째는 바로바로 구데타마입니다. 구데타마타마. 자, 구데타마도 두 장, 두 장 들어있는데 똑같은 겁니다. 귀엽죠? 저 구데타마도 좋아합니다, 되게. 자, 마지막에는 리라쿠마입니다. 리라쿠마도 귀엽긴 하죠? 귀엽죠? 자, 저는 요게, 요 고양이랑 요거랑 요게 제일 귀여웁니다. 음, 예쁘죠? 자, 그 다음에는 그 아는 언니가 준 인스입니다. 맨 처음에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. 이렇게 얘 둘이 이렇게 세트예요. 짠, 이렇게 있습니다. 요 나무랑 요 아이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
자, 이렇게 가겠습니다. 얘는 펭귄 인스입니다. 얘 이름 페페가? 이, 이름을 모르겠어요. 일단 이 펭귄 스틱, 아, 인스입니다. 자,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글씨, 글씨 이렇게 인스가 있었, 있습니다. 읽어드릴게요. 밤하늘에 수놓은 듯 빼곡한 별들이 어느덧 하나를 사라져 찬란하던 그 밤의 별들이 어느새 그리움이 되었다. 자, 이렇게 많이 있는데 한 가지만 읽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있고요. 자, 그리고 맨 마지막에는 딸기 소녀입니다. 언니가 주기로는 이게 딸기 소녀래요. 귀엽네요. 자, 여러분 이제 인스글을 다 소개했습니다. 자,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